심근경색 전조 신호 일곱 가지. 혹시 심근경색 전조 신호 아시나요? 심근경색은 단 몇 분만 늦어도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몸은 미리 경고 신호를 보내는데요. 가슴 중앙이 조여오는 듯한 통증이나 압박감이 반복된다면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또 왼팔이나 턱, 목 등으로 번지는 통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. 평소보다 숨이 가빠지거나 이유 없는 극심한 피로감이 계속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. 특히 여성은 소화불량, 속쓰림, 잦은 피로로 나타나 조기 발견이 더 어렵습니다. 식은땀이 자주 나거나 어지럽고 두근거림이 심해지는 것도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럴 땐 즉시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예방을 위해서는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, 금연, 저염식, 등푸른 생선 섭취가 도움됩니다. 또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심장 상태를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심근경색을 막는 가장 큰 힘입니다. 본 정보가 유익하셨나요? 나의 건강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